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 그러나 그것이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존 A. 셰드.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항구에 있는 배와 같아 보입니다. 배는 바다 위를 누비며 항해를 해야 하는데 이건 뭐 안전하기 위해 정박해 있는 것 같습니다. 청춘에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도전입니다. 안전하길 바라면 집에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성공을 꿈꾸며 나아가서도 안 되고 어떤 것도 계획하고 목표에 집중해서도 안 됩니다. 말로만 나는 무얼 하겠다고 떠들어봐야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와 마찬가지입니다. 화가가 되고 싶다면 그림을 그려야 하고, 건축가가 되고 싶다면 집을 지어봐야 하고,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다면 피아노 건반부터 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험난한 길 헤치고 나갈 준비가 되어야겠지요. 공무원은 수많은 민원을 받아야 하고, 요리사라면 음식에 대한 수많은 평가를 받아야 하고, 배가 파도와 싸워 앞으로 나아가듯 사회생활에서 수없이 부딪히며 단단해져야 합니다. 뉴실버 세대는 나이와 상관없이 매우 활동적인 스포츠를 즐기고 사회활동에 열심히 참여하는 고령자 세대입니다. 퇴직 후 제2의 인생을 더 활발하게 활동하며 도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퇴직했다고 놀고 먹는다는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싶었던 일에 다시 도전하며 아름답고 멋지게 만들어가는 모습이 더 훌륭해 보입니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가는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수많은 도전 속에 위험과 생각에 부딪히며 실패를 딛고 일어나 성공하길 바라는 항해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 예쁜 꽃길만 걸으면 좋겠지만 도전엔 가시밭길도 있을 것이고 폭풍우도 만나고 힘든 여정이 되겠지요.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인생을 항해하며 비바람을 만나고 높은 파도에 좌절하기도 하겠죠. 방향키를 잘 잡고 험난한 파도와 싸워 이겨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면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혜롭고 현명하게 대처 잘 하셔서 멋진 항해를 하십시오. 저는 노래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음치는 아니지만 멋지게 노래 한 곡을 불러보고 싶다는 소망을 실현해 보려고 합니다. 가수가 될 건 아니지만 노래 한 곡 정도는 완곡해 보려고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있는데 설레고 즐겁습니다. 완성하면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싶네요. 무얼 하든 도전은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항구에 머물러 있는 배가 되지 마시고 바다에 나아가 바람과 파도에 부딪히며 멋지게 항해하는 배가 되십시오. 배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도전 목표를 정하셨나요?
힘내십시오. 행운의 날은 반드시 올 것이고 당신은 웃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